좋았어요. 다시 진엔딩이죠. 진엔딩까지 왔습니다. 이 회차 플레이를 했어요. 죽을 뻔했습니다. 지금부터 이 소녀를 산제물로 잡아 왕에게 바친다. 왕의 분노를 가라앉히기 위해 절대적인 고통을 줘라. 아, 눈 간지러. 아. 쳐라! 아케미! 아케미 두 번 맞아 죽어! 아이고! 아케미! 아까 일 회차에도 맞아 죽더니, 아이고, 아케미! 이 회차에도 맞아 죽어! 적당히 해라! 아, 적당히 해라! 아이고, 아케미! 내가 니를 두 번 죽인다! 아빠, 엄마. 아직 숨을 쉬고 있구만! 숨통을 끊어라! 찾아! 아,
실실해.
뭐가 진엔딩인데 이 회차 했는데 똑같이 불쌍하게 죽잖아. 다시 살아났으면 좋겠다. 에이! 마을의 괴물이 사라졌어! 마을 밖의 기운도 지나갈 수 있게 되었다고. 어, 해냈구만. <laughs> 살았어!
아키미, 미안해.
어? 바뀌었다. 어, 뭔가, 뭔가 달라졌어요. 어, 여기 없었죠? 뭔가 달라졌어요. 뭔가 달라졌습니다, 지금.
어? <laughs> 잘됐다. 꼴 좋다. 이 나쁜 새끼네. 저럴 줄 알았지 저거. 저기 진엔딩이야? 아케미. 아이 무슨 일이냐. 또 시체놀이라니. 괴로웠겠지. 충분히 해냈다. 지금 네 힘으로도 너를 어, 어디 보자. 너 많이 성숙해졌구나.
어디만 돼요? 아케미, 고마워. 이제 만날 수 없으려나? 좀 더 이야기 같이 하고 싶었는데. 응. 아케미,
아케미 뭐 빨리 나와.
편하게 잠들어. 이제 돌아갈까?
끝입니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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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렇지.
아케미 씨. 아케미 씨가 있어. 어?
빨리 보여줘.
아케미! 아케미인 거야?
응, 나야.
아케미! 근데 어째서 다시 만난다고 말했었잖아. 근데 더 이상 만날 수 없다고 생각한 거야. 아케미! 만나서 기뻐!
이 마을에 내가 할 일은 다 했어. 그래서 난 돌아갈 거야. 이제부터 나는 원래 있던 장소로 돌아가.
벌써 가는 거야.
다시 여기로 돌아올 거야. 반드시 또 만날 거니까. 대헷. 그때가 된다면 같이 밥이라도 먹자. 뭐야, 이번 또 세 번 깨야 돼? 설마 뭐 세 번 깨고 이런 거 없, 없겠죠? 됐네. 해피엔딩이네. 잘 됐네요. 그래도 살아났네. 맞아도 맞은 게 아니네. 그림자 분신술! 아, 엔딩 봤네요. 어우, 이건 징그러 근데. 끝!